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충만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를 구원하여 주시고 주님의 자녀로 살아가 주시며 우리의 모든 삶을 이끌어 주시는 확신, 언약을 주심을 주님 앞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주님께서 공급하여 주시는 것으로 살아가옵길 간절히 소원하오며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내신 길을 온전히 따라 걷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삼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으로 단 하나의 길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야곱은 이제 가나안으로 귀향합니다. 라반의 추격은 하나님의 간섭하심으로 인해 평화롭게 종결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더욱더 큰 어려움이 야곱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름 아닌 에서와의 만남이었습니다. 장자권을 야곱에게 빼앗겼다고 여기고 야곱을 죽이려고 한 자신의 형 에서를 이제 만나야 하는 것이죠. 그럼에도 야곱은 그 길을 갑니다. 개역개정에서는 야곱이 길을 간다라고 표현하지만 원문에서는 야곱이 그의 길을 갔다라고 표현합니다. 즉, 야곱이 자기가 가야 할 길로 가고 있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야곱이 마땅히 가야 할 목적지를 향해 가니까 그 길에 하나님의 사자들이 야곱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야곱은 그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야곱은 이 하나님의 사자, 이 하나님의 군대를 볼 때 복수의 군대를 보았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복수의 군대가 야곱에게로 와서 그를 지켜주고 있음을 야곱으로 하여금 보게 하신 것이죠. 하나님은 야곱에게 하신 말씀과 약속 그대로 야곱을 지켜주고 야곱이 마땅히 걸어가야 할 길을 걷도록 용기를 주고 계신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야곱이 하나님을 찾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야곱을 찾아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야곱의 심정이 얼마나 두려움에 차 있을지를 알고 계시고 야곱이 요청하기도 전에 그에게 찾아오셔서 위로와 용기를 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로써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은 하나님을 찾기도 전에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백성을 찾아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단계 더 나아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찾는데 그렇다면 왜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으시느냐 하는 딜레마입니다.
오늘날 기도의 열기가 식고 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듯이 전국의 온 산을 기도의 열기로 태우던 기도원들이 하나 둘 문을 닫고 있습니다. 왜 점점 기도의 열기는 식어가는 것일까요? 아마 어, 기성세대들의 이유는 다음과 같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지 못하는 이유, 하나님께 대한 기도 열정이 식는 이유는 아마도 배고픈 시대를 지나왔기 때문이고 이제는 기도하지 않아도 될 만큼 절박하지 않기 때문이기도 할 것입니다. 그리고 경험적으로 내가 생각하는, 내가 원하고 바라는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응답하시지 않음을 경험적으로 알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날의 세대에 기, 이 기도의 명맥이 끊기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저는 아마도 위기의 순간에서 만난 하나님에 대한 체험이 부족하기 때문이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전망해 봅니다. 그러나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바라고자 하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시고 이삭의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오늘 야곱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변함없이 하나님의 백성을 지켜 보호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동일한데 왜 우리에게는 동일한 체험이 없는 것입니까? 왜 하나님은 변함없는데 우리만 왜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는 것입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 여기 야곱이 자기 길을 갔다라는 표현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혹시 가야 할 길, 야곱이 그 가야 할 길을 걸어갔다라고 한 것처럼 가야 할 길, 내가 서 있을 길에 내가 서 있지 않기 때문에 내 눈을 들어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이 닫혀 있는 것은 아닐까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는 말씀 앞에 엎드린 저와 여러분에게 삶을 돌아보면서 내가 지금 예수님의 길을 따라 걷고 있는지, 나를 부르신 분을 향해 걷고 있는지를 돌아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두렵고 힘겹고 외로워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하나님이 내신 길을 따라 걸음으로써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내 눈으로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체험을 가진 믿음의 좋은 군사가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삼 절 이하를 보시겠습니다. 이제 야곱은 에서와의 만남에 앞서서 두 가지 조치를 해놓습니다. 하나는 인간적인 방법입니다. 일종의 물질 공세이기도 하고 대피 차원에서의 방법이기도 한 것입니다.
에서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알기 때문에 야곱은 일종의 물질 공세를 벌입니다. 그리고 살아남기 위해서 일종의 어, 변수도 포함시켜 놓았죠. 그렇지만 야곱은 첫 번째 조치 이후에도 그의 두려움을 떨칠 수가 없었습니다. 그 방법과 계획에 하나님을 개입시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야곱은 결국엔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가 첫 번째 조치를 취하고도 불안감을 이길 수 없었기 때문에 바로, 바로 기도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그가 이 조치를 취한 이후에 하나님 앞에 바로 무릎을 꿇는 모습을 성경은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바로 기도하는 모습 속에서 우리는 야곱의 급박한 마음을 보게 되고 이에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응답하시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어려운 일을 겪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과 그 일이 얼마나 효율적이고 괜찮아 보이는 대비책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 의지하는 것보다 더 안전하지는 않다는 것입니다. 살아가면서 우리는 하나님께 더 의지하는 것보다 늘어가는 우리의 지혜와 방법을 의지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나의 힘과 생각, 지혜와 경험을 하나님께 내 문제를 맡겨드리는 것보다 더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실패도 겪고 한계도 겪으면서 기도의 자리에 결국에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순서를 바꿔본다면 어떻겠습니까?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고 그 이후에 우리가 해볼 수 있는 것들을 최선을 다해 해보는 것입니다. 단순한 순서의 차이지만 하나님을 가장 우선에 두는 방향성을 그 삶 가운데 세우는 아주 큰 변화를 이루어낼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또한 눈여겨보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야곱의 기도 내용인데요. 야곱은 원초적으로 그 감정을 쏟아내는 동시에 하나님께서 자신을 지켜주셔야 할 당위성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해주신 언약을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열심을 띄었다가 메말라 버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기도의 내용입니다. 즉, 어느 정도 내가 준비해온 말들을 하고 나면 하나님께 할 말이 없기 때문인 것이죠. 성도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지는 것에는 성도가 하나님께서 해주신 일에 대한 경험, 그 체험이 많아지는 것도 있지만 성도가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깊이 묵상하는 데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이에 대한 좋은 예를 우리는 바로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에게서 발견합니다. 예수님께서 가장 많이 인용하신 성경을 아십니까? 그것은 시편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앞에 귀하게 바쳐진 시편 기자들의 언어를 인용하셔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시편에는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에 대한 찬양이 들어있고요. 하나님의 성품에 대한 찬미가 녹아 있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를 인용하심으로써 어떻게 하면 성도가 하나님을 더욱 깊이 묵상할 수 있는지, 기도의 깊이가 남달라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조금 있으면 작년에 이어서 칠십 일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게 됩니다. 작년도 그렇지만 올해도 칠십 일 기도의 가운데 이사야서의 말씀과 함께합니다. 이 이사야서를 붙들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이사야서에 기록된 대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회복의 역사를 바라보기 때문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우리의 기분, 의기, 뭐 혈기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을 얼마나 붙들고 있느냐의 문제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관건은 하나님의 약속하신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기억하고 붙드느냐에 걸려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붙드십시오. 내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일까 바라며 하나님의 말씀을 집어드시길 소원합니다. 말씀이 선포된 자리를 사모하시면서 그 자리를 지키십시오. 그 자리를 떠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그 자리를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집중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기를 결단하는 오늘 이 새벽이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엎드린 모든 주님의 권속들 앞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야곱이 가야 할 길, 자기의 길을 피하지 않고 걸어가면서 하나님께서 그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계심을 그 눈을 떠서 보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 오늘날 하나님은 동일한데 왜 우리는 동일하게 하나님에 대한 체험이 없습니까? 우리가 혹 우리가 걸어가야 할 그 신앙의 길에서 떠나와 있진 않은지 스스로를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나의 길, 하나님께서 내게 내신 길을 따라 걸으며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한 야곱의 기도 내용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야곱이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기억하며 그 말씀을 붙들며 기도하는 것을 봅니다. 우리 역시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며 그 말씀을 따라 기도함으로 하나님 앞에 반드시 응답을 받는 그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사랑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된 자리를 사랑하는 주님의 몸된 교회, 그 교회를 이루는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오늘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렸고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